안녕하십니까. 우리의 소원은 이야기 두 번째, 인류의 미래란 제목으로 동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상황을, 지구 상황을, 지구촌 상황을 돌이켜보면요, 아, 아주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죠. 음, 코로나의 만연과 질병과 그리고 전쟁, 이상기후, 혹자는 신문기사에서 지구의 멸망이라는 어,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 그만큼 암울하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 현재의 상황을 돌이켜보면요, 유엔 상임위, 그 유엔 안보리의 상임이사국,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어, 소련의 그 반목과 대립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상기후에도 통제가 각국의 이해가 맞물리면서 통제가 안 되고 있죠. 그 질병은 어떻게 알 수 없습니다. 그죠? 코로나도 어떻게 보면은 뭐 중국에서 퍼졌다는 말이 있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바, 없는, 어, 그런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 인류의 미래가 이대로 멸망할 것인가 하는 것은 어떤 중심되는 역할을 하는 나라가 나와야 됩니다. 중심되는 역할을 하는 국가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현재 국가에서, 어, 지이십 중에서 국가에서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지금, 어, 그 약소국에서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아주 그 비약적인 발전을 해서 현재 상황에 도달했죠. 지이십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과 러시아와 친하면서 그리고, 어, 미국과 서방 세계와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 이 나라 사이에 균형을 잡으려면 대한민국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은 어떻게 갖춰지느냐? 지금의 남북으로 갈라져 있어서는 아무런 그 조건이 안 되죠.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남북이 하나 되고 남북 북한의 기술, 자본, 기술 인력과 남한의 기술, 그리고 북한의 광대한 지하자원, 그리고 남한의 자본, 그리고 군사력에 있어서도 북한의 핵과 그리고 남한의 그 국방력, 이것이 합쳐지면서 미국, 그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 있는, 일본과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우리 지정학적인 위치에서 중심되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세계 질서에서 지구촌을 인도할 만, 리드할 만한 어떤 힘을 갖추게 됩니다. 경제력과 군사대력, 군사력이죠. 이러한 것을 갖추게 되면 강대국들을 설득해서 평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중국과 중국과 중국의 대만 침략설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지금 침략하고 있죠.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 막대한 전쟁 비용, 이것을 모아서요. 이제는 발전할 지구촌이 구석구석까지 발전할 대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주로 나아가야 됩니다. 지금 우주 정거장도 발전되어 있고 화성 탐험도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데 제가 이때까지 공부한 역사의 비어, 그, 그거를 돌이켜보면요. 어, 이 우주는 지구가 살아가는 것, 지구와 비슷한 생명체가 수천 수만 개가 깔려 있습니다. 외계 생명체가 있다는 거죠. 그 일, 제일 단계가 뭐냐면 화성 탐험입니다. 탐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우주 세계, 지금 지구 세계에서, 어, 서로 어떤 전쟁과 이러한 비용을 전략해서, 어, 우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 지구 멸망의 단계에서, 지금 단계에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초현실주의적인 형이상학적인 방법으로 개입할 단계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어, 성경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 어, 역사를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럼 그 성경 속에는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초현실적인, 어, 형이상학적인 방법으로 역사하신 것을 기록해, 기록해, 기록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 역사가 현실에서, 과거에서 이루어졌다면 현실에서도 이루어집니다. 현실에서 이루어져서 초현실적인 형이상학적인 방법으로, 어, 성경에서 되풀이됐던 역사가 현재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고비마다 함께 하시는 그런, 어, 형이상학적이고 초현실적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순간이 도래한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에 대한 성경이 저희들, 저희들한테 제시를 하듯이 저도 확실하게, 어, 하나님을 믿음으로 성경에 제시된 역사와 그리고 여러분들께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경험하고 있는 초현실적인, 초현실적인 역사, 이것이 일치하게 될 것을, 어, 과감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요, 일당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노르망디 아주 전쟁의 성패를 가름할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그날 날씨 기후가, 어, 연합군에게 그 우호적이지 아니었다면 제이 차 세계대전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그, 그 역사를 읽어본 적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뭐냐면 지구말, 세기말, 멸망 직전의 단계에서는 하나님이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는 하나님이 관여할, 개입할 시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어, 그러한 형이상학적인 현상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초현실적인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구 역사가 올바른 방향으로 바꾸어져야 할 그런 당위성을 남북이 갈라져 있는 상황에서 합치면서 지구 역사를, 지구 역사를 바꾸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도래한다는 거죠. 이것이 인류의 미래입니다. 가까운 미래죠. 바뀌어져야 할 미래고 방향입니다. 그 중심 역할에 지구, 대한민국 한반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반도가 어떻게 하나 되느냐 하는 것은 제가 또 다음 이야기 에피소드 쓰리, 이야기 삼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그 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 어, 즉 인류의 미래는 어떤 시기냐, 우주로 뻗어나가야 하는 시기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거기에 바탕에는 대한민국이 있고, 그리고 더, 더 뿌리 바탕에는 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형이상학적인 초현실적인 방법으로 개입하실 것이다. 그런 시기가 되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어, 우리가 암울하기만 한, 한 지구 역사가 좀 더 어, 발전적인 방향으로, 희망적인 방향으로 바뀌어 줄 수 있기를 어, 기원하면서 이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